종영아 안녕.
안녕하세요.
R&E 할 겸 이렇게 주말에 왔는데 이제 자기소개 해봅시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크사 1호 학번이고 KAIST 18학번으로 들어와서 이제 작년부터 카이스트 화학과 송현준 교수님 연구실에서 이제 대학원 과정하고 있는 정종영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우리 굉장히 자랑할 만한 일이 있잖아요.
네.
사실 신문에도 많이 나오고 했는데 저 고3 때, 3학년 때 졸업 연구로 시작을 해서 그걸 4년 정도, 4년 걸렸나? 그치?
그쵸. 4년? 4년 정도?
4년 걸려가지고 네이처 자매지에 논문을 싣게 됐어요. 그러니까 카이스트와 KS 공동으로 해서 연구 결과를 발표한 굉장히 자랑스러운 사례인데 그 어떤 스토리를 좀 얘기해주면 후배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네.
네.
아, 네.
네.
일단 이 연구는 사실 방금 고3 때부터 했다고 해주셨는데 원래는 사실 R&E 때부터 하던 일이었어요. 그래서 R&E 때 저희가 원래 했던 게 MOF5라는 물질에서 다양한 물질을 좀 첨가를 하면서 안정성을 높이는 연구를 했었는데 그때 했던 한 가지의 물질이 카바졸이라는 물질이 굉장히 뛰어나고 좀 다른 성상을 보여서 R&E 때 연구를 하긴 했지만 최종 발표에선 넣지 않고 제 졸업 연구로 계속 진행을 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그때 R&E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서 연구를 시작을 했고 고3 때도 이제 실험적으로 계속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2017년에 제가 졸업 연구로 진행을 했었고 2018년 이제 한 2월 달쯤에 제가 드래프트를 썼는데 논문 드래프트를 썼는데 그 과정에서 최은영 선생님의 도움으로 백무현 교수님이라는 또 카이스트 화학과 교수님을 만나 뵙게 돼가지고 그걸 발전시키다 보니까 3년이라는 시간이 더 걸려서 이렇게 좋은 논문에 실을 수 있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김홍기 선생님이랑 또 공동 1저자를 하기도 했는데 김홍기 선생님이 이제 그때 당시 박사 말년차였죠.
네.
그때는.
그쵸, 그쵸.
그래 같이 연구를 하고 또 졸업생 또 강규민이 합류하면서 이렇게 같이 연구를 계속 지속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이제 revision 과정에서 계속 부산에 내려와서 실험도 하고 그랬었는데 그 과정들이 본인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 그런 것도 얘기해주면.
네. 그쵸, 그쵸. 일단은 제가 처음으로 논문을 쓴 거는 2016년에 R&E를 하면서 또 저희 R&E 친구들이랑 함께 썼던 논문이 있고 이게 이제 두 번째 논문인데요. 두 번째 논문은 첫 번째 논문보다는 훨씬 더 오랜 기간을 투자를 했었고 특히나 제가 모르는 분야, 규민이 형은 유기화학 분야에서 도움을 많이 주셨고 김홍기 박사님은 또 이제 계산 쪽에서 또 실험 쪽도 도와주시고 그래서 그런 분야의 선생님들과 함께 일을 하면서 정말 밀접하게 많은 배움을 받았고요. 특히나 두 분이 굉장히 저를 정말 젠틀하게 대해주셔가지고 예, 그래서 정말 재밌고 스트레스 하나도 안 받으면서 많은 걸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냥 존중하면서 그치? 한 연구자로서. 정말 선생님한테도 굉장히 뜻깊은 그런 거였고 계속 이제 connection이 유지가 되다 보니까 계속 만날 수 있었고 계속 얘기할 수 있어서 더 좋았죠. 네, 현재 R&E를 하고 있는데 R&E를 하게 됐는데 R&E 조교로 그러면 현재 R&E 하는 연구에 대해서도 조금 설명을 해주면 다른 친구들이 R&E를 contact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네네네. 그쵸. 네. 조금 역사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카이스트에 들어가자마자 화학과 송현준 교수님 연구실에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자유를 보장받으면서 연구를 취미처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연구 주제를 제가 독자적으로 한번 알아보라고 교수님도 그러셨고 또 최은영 선생님도 독자적인 아이디어로 연구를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때 이제 제가 시작을 했던 게 MOF를 귀금속을 넣어가지고 한번 만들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팔라듐으로 한번 MOF를 만들어 보는 거를 고등학교 2학, 아, 대학교 2학년 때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2년 정도 하고 보니까 나름의 성과가 있었고 그래서 작년에 이제 졸업 연구를 지도를 해주면서 그 주제로 졸업 연구를 지도를 해주면서 좀 발전을 했는데요. 어떤 내용이냐면 원래 팔라듐 같은 귀금속은 MOF를 합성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가 MOF를 합성할 때는 이제 ligand와 metal의 coordination bond를 이용을 해가지고 합성을 하게 되는데요. 보통 그 과정이 열수 합성이기 때문에 귀금속을 사용하게 되면은 그 조건에서 스스로 이제 합성이 되면서 nanoparticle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본드의 세기도 약하기 때문에 coordination chemistry로는 MOF를 귀금속 MOF를 이제 독단적으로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인 거죠. 그래서 보통 MOF를 하나를 만들고 거기서 이제 양이온을 교환하는 방식으로 이제 팔라듐이나 그런 플래티넘 같은 귀금속들을 도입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합성하는 방법은 팔라듐은 촉매이기 때문에 CH activation이라는 걸 굉장히 잘 가요. 그래서 carboxylic acid로 특정 위치를 활성화시켜가지고 그 부분에 CH activation이 반응 중에 일어나게 된다면 팔라듐은 coordination chemistry가 아니라 organometallic chemistry를 통해서 구조체를 형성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진 팔라듐 organometallic framework를 이제 만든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R&E 학생들이랑 하고 있는 거는 제가 만든 게 그렇게 좋은 성상을 갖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R&E 학생들은 아, 이게 뭐냐, 좀 더 좋게 만들어 보자 해서 리간드도 바꿔보고 거기다 이제 기둥 리간드도 넣어보고 그런 식으로 다양한 변화를 시도를 해가지고 지금 또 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이 굉장히 똑똑해가지고 또 벌써 새로운 구조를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 분석하고 있는 단계에 있습니다.
지금 내년에 혹시 R&E를 하게 될 수도 있는데 어떤 식으로 연구를 할 계획인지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면.
네네. R&E 맡아본 게 되게 처음인데요.
음, 음,
학생들이 너무 똑똑하더라고요. 정말 <laughs> 정말 똑똑하고 연구 흡수하는 속도도 너무 빨라가지고 올해는 어떻게 보면 제가 약간 과소평가를 하기도 하고 코로나 일도 있고 해가지고 좀 밀도 있게 연구를 하지 못했는데 내년에 만약에 하게 되면 좀 더 밀도 있게 해가지고 학생들이 좀 더 흥미를 느낄 수 있는 응용 분야에서 한번 실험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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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아까 실험실에 와가지고 계속 감탄했잖아요. 계속 발전하는 실험실에 대해서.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러면 이제 후배들에게 뭐 한마디, 어떤 거기에 대한 감상을 한마디 해주면, 혹은 당부할 말이 있으면.
일단 지금 창조관 6층에 있는 실험실들이 <laughs> 말이 안 됩니다.
충격받았어요?
이게 제가 있을 때도 정말 좋은 시설이었는데요.
음,
지금은 그때보다 한 2배, 3배 더 좋아진 것 같고 환경도 솔직히 저 있을 때는 안전에 그렇게 신경을 쓰진 않았던 부분이 있는데 너무 안전하고 너무 깨끗하고 그리고 지금 갖고 있는 장비들도 너무 좋은 것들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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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적인 예시로 제가 카이스트에서 이제 비표면 측정을 하려고 하면은 쓸 수 있는 기체가 질소랑 아르곤밖에 없어요.
음.
근데 지금 여기 있는 기체들은 질소, 아르곤, 뭐 메탄, 일산화탄소, 이산화탄소 다 있잖아요.
이산화탄소, 산소, 수소.
이거는 진짜 너무 좋은 분위기고 합성 오븐도 저희 연구실 하나 있는데 5개 있고요. <laughs> 그래서 <laughs> XRD도 저희 예약하고 써야 되는데 여기는 다 그냥 랩 안에 바로 있고요.
네, 네, 그랬어.
그만큼 지원이 정말 많고 너무 좋은 환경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학생들이 좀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열심히 안 쓰면 좀 제가 오히려 슬플 것 같다.
음, 음.
정말로 슬플 것 같다.
와서 쓰세요.
예.
<laughs> 네네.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로. 예.
어. 회사를 되돌아봤을 때 옛날 후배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얘기가 있을 것 같아서.
네.
음,
고등학교 생활을 하면서 공부도 하고 연구도 하고 동아리도 활동도 하고 학생회 활동도 하고 되게 많은 일들을 했었는데요. 확실히 다양한 경험을 갖는다는 게 대학교나 사회에 나왔을 때 너무나 큰 장점이 되고 무기가 되고
음,
남들에게 나의 능력을 쉽게 증명할 수 있는 장치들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경험을 많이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사실 이건 다 많이 알 테니까 제가 해주고 싶은 말 또 다른 거 하나는, 크사라는 사회가 굉장히 좋은 환경인 건 맞지만 또 너무 뛰어난 학생들이 많고 너무 상호작용이 많은 학교인 것 같아요. 학생들끼리 너무 친하기도 하고 돈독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갈등도 당연히 생기고요.
음,
서로 안 맞는 학생들도 많게 되는데요.
음,
사실 대학교에 와보고 대학원에 와보고 뒤돌아보면 사실 그런 갈등들이 한없이 작게 느껴질 때가 종종 있어요.
음,
그리고 그렇게 갈등이 있었던 친구랑도 되게 잘 지내게 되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졸업하기 직전에는 모두와 화해하고 화합하고 관계를 단절하지 말고 열린 관계로 열어놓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좋은 얘기. 항상 근데 선배들이 하는 얘기 두 가지인 것 같아. 많은 것을 경험해라. 두 가지 교우 관계.
그쵸?
그치? 교우 관계 잘 건져가라. 혹시 선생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아, 그래도 그걸 말씀 안 드렸는데.
어, 어, 어,
최은영 선생님은 사실 선생님이라는 단어 그 이상이에요, 저한테는.
어, 정말?
왜냐면은, 그쵸. 왜냐면 저는 중학교 때까지는 화학을 되게 싫어했었거든요.
음, 음,
근데 어떻게 우연한 계기로 RA에 들어가서 화학을 하게 됐고, 이제 어쨌든 직업이 화학이 됐잖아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제 학업적으로도 많은 영향을 받았고, 이번에 논문 나간 것도 선생님 도움 없었으면 절대 할 수 없는 일이었고, 또 지금 제가 있는 연구실도 사실 선생님 소개로 들어간 거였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제가 고등학교 생활할 때 많이 인간적으로도 많이 도와주셨고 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음. 아, 고맙다. <laughs> 그렇게 생각해줘서 고맙다.
네. 아유, 그럼요.
나.
다들 화이팅 하십시오.
네.
화이팅.
바이.